네, 이 책을 편집하게 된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책에는 어른으로서 살아가기 위한 중요한 요소들이 조목조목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유아기 때 형성이 된 주관적인 인상에 대해서 형성이 된 미성숙된 왜곡된 그러한 감정들과 신념들이 현재에 있어서의 어른으로 행복한 어른으로 살아가는데 걸림돌이 되고 불편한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었고 그리고 영향을 주고 있는지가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이 책을 편집한 이유가 이 사회에 전하는 메시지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책을 원 저자이신 윌리엄 비처와 마가렛 비처께서는 닥터 아들러의 사상과 철학에 입각해서 재단을 설립을 하셨고 공동체적인 삶을 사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철학과 사상 자체도 한국에 전하고 싶어, 싶어서 이 책을 편집하게 된 이유입니다. 네, 우선 아들러 심리학을 전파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겠습니다. 자, 아들러 심리학이 강조하는 부분들을 제가 몇 가지 얘기를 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는 제가 왜 아들러 심리학에 매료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아들러 심리학을 전파하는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들러 심리학은 과거에 이러한 불편한 고통과 상처가 현재에 있어서의 성장점과 그리고 내가 현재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강점과 자원이 될 수 있다고 강하게 믿는, 그리고 임상적으로 검증이 된 심리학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난, 무엇을 가지고 태어났느냐 라고 하는 결정적인 것보다는 가지고 있는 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라고 하는 선택론적 관점의 심리학인 거고, 무엇보다도 어, 미래지향적인 심리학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는 거는 환경에 적응하는 개개인마다 어, 방식, 습관, 그 다음에 가치관 이러한 부분들이 전부 다 다른데요. 이거를 개인 심리학 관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개인 심리학 관점에서는 이 환경에 노력하면서 적응하려고 하는 나의 성격이라든지 생활하는 방식의 틀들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나만의 방식의 틀, 창조적인 자아, 크리에이티브 셀프라고 봅니다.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인간 자체를 절대 무능력하다고 보지는 않아요. 하지만 성공과 실패를 경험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 환경에 있어서의 잘 적응하지 못하면서 어, 겪는 좌절과 상실감 때문에 무기력감이 많다고는 볼 수는 있겠지만 절대 인간을 무능력하지 않고 자기 방식의 틀에 의해서 고유하게 독특하게 살아, 살아가려고 하는 인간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고 그 방식 자체를 존경하고 있다고 합니다. 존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들러 심리학에 제가 더 매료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사회에 적극적으로 전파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다 종합을 해서 말을 다시 하면, 인간의 본능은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자신의 평안과 안정을 넘어서 결국은 이 사회에 관심을 가지고 공동체의 주역으로서 사는 거죠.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내가 주인적인 삶을 살면서도 어떻게 주위 사람들하고 수평적인 관계에서 인격적인 만남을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환경 사회에 다시 우리가 받은 것들을 되돌려 줄 수 있느냐. 이것이 인간의 궁극적인 행복이고, 결국은 모든 심리학을 통틀어서 볼 때도 더불어 사는 것이 인간의 안정과 평안을 넘어서서 더불어 살 때 가장 행복을 찾을 수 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른으로 살아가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아들러 심리학에서 주는 가장 또, 어, 중요한 부분이어서 제가 아들러 심리학을 전파하고 있는 이유입니다.